최근 한국의 HD 현대중공업이 새로운 수출형 잠수함 HDS 1100을 공개하며 중남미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이는 한국 방위산업의 발전을 보여주는 중요한 이정표로 세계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더욱 강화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한국의 방위산업에서 특히 장보고-3가 주목받고 있는데요. 재래식 잠수함 중에서 가격이 비싼 편인데 이는 독일과 프랑스의 잠수함과 비교할 때도 그러합니다. 갈수록 치열해지는 국제 방산 시장에서 한국의 독특한 입지를 강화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HDS 1500의 주요 특징은 크기와 비용입니다. 길이 65m, 폭 6.5m, 배수량 1500톤으로 장보고-3의 절반 이하 크기를 자랑합니다. 이를 통해 중소국가들에게 경제적으로 매력적인 옵션으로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HDS 1500의 등장은 국내 방위산업의 수출 확대와 더불어 중남미 국가들의 국방력 강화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저렴한 가격과 효율적인 운영이 가능한 이 잠수함은 새로운 시장을 열어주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HDS 1500은 스텔스 성능을 포함한 여러 특수한 기술을 갖추고 있으며 리튬이온 배터리를 사용하여 수중 잠항 시간을 늘리는 데 기여합니다. 이는 전 세계적으로 단지 몇 국가만이 채택하는 혁신 기술입니다. HDS 1500은 중소국가의 요구에 맞춘 엔트리급 잠수함으로 해상 방어력을 제고하고자 하는 많은 나라들에게 매우 유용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잠수함은 방산 시장에서 새로운 변화를 이끌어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결국 HDS 2500은 한국 방산업의 새로운 장을 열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다양한 국가와의 방산 협력이 구축될 수 있으며 한국의 기술력 또한 국제적으로 더욱 인정받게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HDS 1500의 성공적인 수출과 함께 한국 방산 산업의 더 큰 발전을 기대해도 좋겠습니다. 앞으로의 행보에 많은 관심과 응원을 보내주세요. HDS 1500은 콜롬비아에서 열린 콜롬비아 MAR 2025 컨퍼런스에서 처음 공개되었습니다. 이 행사에서 HD현대는 신형 잠수함에 대한 자랑과 홍보를 진행하며 많은 잠재 고객을 만났습니다. 잠수함의 흥미로운 점은 기술적 진보와 함께 전 세계적으로도 그 필요성이 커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방산비를 제한적으로 운영하는 중소국가들은 HDS 1500과 같은 제품을 통해 해상 방어 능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케이블과 배터리 시스템이 현대의 잠수함에서 어떻게 발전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HDS 1500.
이 잠수함은 복잡한 인프라 없이도 효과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설계되어 다양한 국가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리튬이온 전지는 HDS 1500의 또 다른 혁신입니다. 이는 기존의 납축 전지보다 훨씬 가볍고 효율이 좋아 수중에서의 작전 성능을 크게 개선시켜주죠. 또한 HDS 1500은 운영 인원도 줄일 수 있습니다. 기존 장보고급 잠수함이 32명의 승조원을 필요로 하는 반면 HDS 1500은 25명으로도 충분한 임무 수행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효율성이 높습니다. 이처럼 HDS 1500은 다수의 국가에 적합한 엔트리급 잠수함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잠수함 운영에 대한 부담을 줄이면서도 우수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한 성능은 다른 경쟁 제품에 비해 매력적입니다. HDS 1500의 성공적인 수출은 한국 방산업계의 또 다른 긍정적인 신호가 될 것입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 한국의 방산업체들이 더 넓은 세계 시장에 진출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많은 중소국가들이 HDS 1500과 같은 신형 잠수함을 도입함으로써 해양 방어 체계를 강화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는 방산 시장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세계적으로 방산 시장의 경쟁이 치열해지는 가운데 HDS 1500의 출시는 한국의 기술력과 품질을 다시 한번 입증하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의 가능성에 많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HDS 1500이 제공하는 경제성은 많은 국가가 방산 예산에 맞춰 잠수함을 선택하는 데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고급 옵션이 아닐지라도 높은 성능을 자랑하는 잠수함이 되리라 믿습니다. 앞으로 HDS 1500이 다양한 잠수함 사업에 참여하게 된다면 한국이 국제 방산 시장에서 더욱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발판이 될 것입니다. 기술과 가격 경쟁력 모두를 갖춘 이 잠수함은 각광받을 것입니다. HDS 1500은 현대의 재래식 잠수함 기술을 한 단계 끌어올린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이로 인해 세계 시장에서 한국 방산의 입지가 더욱 공고해질 것입니다. HDS 1500의 성공적인 배치는 한국의 방산 분야에 대한 신뢰를 더욱 강화하며 다른 제품들의 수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제품이 아닌 한국의 미래를 위한 투자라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HDS 1500은 중남미뿐만 아니라 아시아, 아프리카 등 다양한 시장으로의 확대가 기대되며 이는 한국의 방산산업 성장에 큰 기여를 할 것입니다. HDS 1500은 단순한 잠수함이 아닌 방산 분야의 혁신을 의미합니다. 이를 통해 다른 한국 방산 제품들이 해외에서 더욱 많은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열릴 것입니다. HDS 1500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 사례를 넘어 많은 기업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는 사례가 될 것입니다.
한국의 방산산업이 세계로 나아가는 여정에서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HDS 1500의 성공적인 출범을 기원하며 앞으로도 한국 방산이 세계 시장에서 더욱 큰 입지를 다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려요.